코로나십구로 힘들고 고통으로 가득 찼던 경자년 한 해가 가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이 온라인상에서 울려 퍼진 가운데 새해를 맞은 시민들은 희망을 염원했습니다. 전국의 사찰들도 송구영신 법회와 타종식을 하지 않고 온라인 타종 등을 통해 불자 시민들과 새해를 함께 맞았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상생의 염원과 희망을 담은 신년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천태종과 진각종 등 불교계 주요 종단 지도자들은 신년사를 통해 자성을 밝혀 코로나를 극복하자고 발언했습니다. 강창일 주일대사가 일본 정부로부터 아그레망, 즉 주재국 동의를 받아 이달 중순경에 공식 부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날에 보내드리는 BBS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고통으로 가득 찼던 경자년 한 해가 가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서울 보신각의 제야의 종 타종식 등 이천이십일 년의 출발을 알리는 새해맞이 행사가 대부분 취소되거나 비대면 방식으로 펼쳐진 가운데 시민들이 각 가정에서 저마다의 희망을 발원했습니다. 첫 소식 유상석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 종로 보신각종의 장엄한 울림이 올해는 인터넷을 통해 시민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의 장기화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신축년 새해에 제야의 종 타종 행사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타종 행사에 참여하는 유명 인사들의 모습도 행사를 지켜보며 새해를 맞으러 나온 인파도 올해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연말 연시면 문전 성시를 이뤘던 서울 종로 거리 역시 한산했습니다. 불 꺼진 빈 상점과 썰렁한 거리는 어려운 현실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한 해를 그냥 떠나보내기 아쉽고 설레는 새해가 못내 안타까운 이들 몇몇만이 한파에 종종 걸음치며 사진 몇 장으로 마음을 달랠 뿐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기에 맞는 송구영신이지만 그래도 시민들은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소망과 주저앉은 경제가 다시 살아나길 바라는 염원이 가득 담겼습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좀 코로나 이런 게 없어져서 마스크 안 쓰고 또 제야의 종 행사 좀 잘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경제가 많이 <laughs> 안 좋은데 빨리 코로나 이제 백신도 다 맞고 해가지고 좀 사람들이 활기차고 다시 좀 이렇게 안정적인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얼른 종식돼서 사람들이 예전처럼 제 종소리도 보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취직을 준비해야 되는데 취직 준비 코로나인데도 성공해서 꼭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어요.
인터넷을 통해 가정에서 새해 맞이를 하는 시민들도 저마다의 꿈과 소원을 풀어놓으며 격려와 위로의 덕담을 서로에게 건넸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들어하는 상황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새해는 다가왔습니다. 시민들은 코로나십구 종식과 사회 평안을 어느 때보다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BBS NEWS 유상석입니다.
전국의 사찰들도 송구영신 법회와 타종식을 하지 않고 온라인 타종 등을 통해 불자 시민들과 새해를 함께 맞았는데요. 서울의 도심 속 사찰에서 신축년 새해를 맞이한 시민과 불자들의 표정을 정영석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보름달이 기울고 있는 서울 조계사. 대웅전 주변에 내걸린 연등과 함께 경내를 환하게 비춥니다. 예년 같으면 타종 행사와 송구 영신 법회 등으로 붐볐을 시간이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와 며칠째 이어진 한파로 썰렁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사찰을 찾은 몇몇 시민들은 저물어가는 해가 아쉽지만 새해엔 코로나가 없는 세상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을 드러냅니다.
힘든 시기인데도 그래도 그냥 다들 잘 버텨왔다라고 생각이 되는 한 해였어요. 주변 사람들도 그냥 잘 버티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도 조금 위안이 됐던 것 같아요.
경자년 한 해를 세 시간 남짓 남겨둔 조계사 대웅전. 부처님 전에 정성껏 삼배를 올리며 신축년 새해를 준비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고 부처님께 감사드리고 또 건강하게 모두들 기도 열심히 하시라고 부탁드리고 싶고요.
조계사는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우려해 연례 행사인 타종 행사와 송구영신 법회를 취소한 대신 사전 제작한 타종식 영상을 조계사 유튜브 채널 등에 공개하며 온라인으로 새해 희망을 나눴습니다. 비슷한 시각 서울 강남 봉은사. 한 해 마지막 날이면 화려한 불꽃 축제로 시민들과 함께 새해를 맞았던 봉은사는 올해는 밤 열 시부터 산문을 폐쇄하고 정각 열한 시를 시작으로 타종 행사를 유튜브로 생중계했습니다. 봉은사는 타종식에 앞서 무관중으로 진행된 봉은 국악합주단과 론 브렌튼 재즈그룹의 온라인 음악회로 아쉬운 마음을 달랬습니다. 비대면 행사로 펼쳐진 발원문 낭독과 소지의식, 법고 등은 액운을 쫓고 희망이 깃든 새해가 찾아오길 바라는 마음을 한데 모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새해에는 조속한 코로나의 소멸로 나라와 온 국민이 일상으로, 일상으로 돌아가 새로운 희망과 함께 살아가기를 기원드리며 우리 불자님들의 가정마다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사찰에서 저무는 한 해를 차분히 정리한 시민과 불자들은 코로나십구 종식을 두 손 모아 염원하며 신축년 희망의 새해를 맞았습니다. 서울 조계사에서 BBS NEWS 정현석입니다.
천태종의 수도권 포교 중심 도량인 서울 관문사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타종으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천태종 관문사는 주지 월장 스님과 사찰 신도회 간부 등만이 참석한 가운데 관세음보살 염송과 점 등으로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했습니다. 주지 월장 스님을 비롯한 관문사 사부대중들은 마음을 청정하게 가꾸는 불자들의 수행정진으로 새해에는 코로나십구가 소멸되기를 기원했습니다. 관문사를 비롯한 전국의 천태종 신도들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한 달 동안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수행을 하는 겨울 한 달 안거에 들어갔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상생의 염원과 희망을 담은 신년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원행 스님은 성숙한 공동체 의식으로 신축년 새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자고 당부했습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국민들을 떠올린 듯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담담하고 차분한 어조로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는 반가움과 다짐의 덕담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의 여명이 밝아옵니다. 근면함과 우직함을 상징하는 신소해를 맞아 국민과 불자 여러분 모두가 소망하시는 일이 원만 성취되길 기원드립니다.
이어 지난해 전 세계가 겪은 고난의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사상 초유의 감염병 위기에 따른 생명과 경제적 피해를 비롯해 거리두기에 따른 일상생활 제약이 커지면서 개개인이 겪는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해가는 과정에는 불심이 밑바탕이 되고 있음을 되짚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에 솔선수범하고 있는 불교계의 노력을 떠올리는 대목입니다.
세계적인 감염병의 확산으로 인명과 경제적 피해가 많았고 일상의 단절로 인해 사회의 온기도 낮아졌습니다.
고난의 시기를 맞이한 국민들은 자비심으로 서로를 위로하며 동체 대비의 마음을 실천해 위기를 극복해 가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화합과 소통보다는 갈등과 대립이 심했던 지난해를 돌이켜보며 상생과 포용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나만 옳다는 독선적 논리를 벗어나야 한다는 화쟁 사상을 주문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위기는 든든한 응징력으로, 변화에는 능동으로, 대립과 갈등은 포용과 상생으로 사회의 따스함을 채워갑시다.
그러면서 코로나 종식과 더불어 코로나 이후 다가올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는 함께하는 공동체 의식이 필수적임을 당부했습니다.
지혜롭고 성숙한 공동체 의식으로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갑시다.
지난 신년사에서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남북관계 개선 등 한반도 평화에 대한 염원에 무게를 뒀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한 해 동안 전 세계를 괴롭혀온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맞이한 신축년 새해에는 사회적 약자 등 소외된 이웃의 보호와 돌봄으로 무게 중심을 옮겼습니다. BBS NEWS 김호준입니다.
천태종과 진각종 등 불교계 주요 종단 지도자들은 신년사를 통해 자성을 밝혀 코로나를 극복하자고 발언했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의 원인을 불교적으로 진단하고 흰 소의 해인 올해 마음가짐을 더욱 새롭게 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천태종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신축년에는 모든 질병이 소멸하고 경제가 회복돼 국운이 융성하고 온 국민이 화합하기를 기원했습니다. 이를 위해 새해에는 청정한 마음으로 보살행을 실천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많은 것이 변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더욱 적극적인 노력으로 청정한 일심을 지켜가고 더 넓은 보살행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코로나는 인간이 뭇생명을 해하고 환경을 훼손하는 등 인류의 탐욕에서 비롯됐다고 진단했습니다. 성찰과 참회, 용맹정진으로 새 세상을 열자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모두 깊이 성찰하고 참회하면서 용맹정진으로 깨달음을 성취해 스스로를 청정하게 하고 주변을 정화함으로써 새 세상을 열어갑시다.
관음종 총무원장 홍파스님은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가짐을 강조했고, 태고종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불자로서 인류의 행복을 위해 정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평소 감염 예방에 최선을 다하시되 능히 이겨낼 수 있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생명을 존중하고 인류의 삶이 더욱 행복해지도록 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끝으로 총지종 통리원장 인선정사는 흰 소해를 맞아 자기 자신의 청정한 성품을 찾으며 뭇 중생들을 위한 서원으로 한 해를 보내자고 제안했습니다.
마음 닦는 과정을 소 찾는 과정으로 묘사한 심우도는 청정한 성품을 흰소에 비유하였습니다. 자신의 본래 성품인 흰소를 찾기 위해 정진합시다.
불교와 깊은 연관이 있는 흰소의 해, 코로나 극복의 의지는 주요 종단 대표들의 신년사에 더욱 간절하게 묻어났습니다. BBS NEWS 홍진호입니다.
조계종 종정을 지낸 해암당 성관대종사의 열반 십구 주기 추모다례제가 어제 해인총림 해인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추모다례제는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외부 인사 초청 없이 해인사 주관 해암문도회 중심으로 봉행됐습니다.
해인사 원당한 비속을 해서 문도들을 모두 인과가 열려가니 참선 공부를 잘 해라고 당부한 후 나의 몸은 본래 없는 것이요 마음 또한 머물 바가 없도다. 무쇠소는 달을 물고 달아나고 돌사자는 소리 높여 부르짖도다라는 임종계를.
다례제에 앞서 해암 스님의 삶과 가르침이 담긴 상담법어집, 집주 해암대종사 상담법어집, 공부하다 죽어라 이권 봉정식도 진행됐습니다. 다례제에는 해인사 방장 원각스님과 조계종 원로의장 세민스님, 해인사 주지 현흥스님, 해암문도 대표 성법스님 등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 강창일 신임 주일대사가 일본 정부로부터 아그레망, 즉 주재국 동의를 받음으로써 이달 중순쯤 공식 부임하게 됐습니다. 강창일 대사는 지인들에게 보낸 문자메시지를 통해 일본 대사로 내정돼 일월 중순 출국하게 됐다고 아그레망 소식을 전하면서 어깨가 무겁지만 한일 관계 정상화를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외교부 최영삼 대변인은 일본 정부의 공식 발표가 없어 우리 정부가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면서도 기본적으로 순조롭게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며 아그레망을 우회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사선의 국회의원을 지낸 강창일 신임 주일대사는 일본 동경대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의원 재직 시에는 한일의원연맹 회장을 역임하는 등 대표적인 일본통으로 분류되며 칠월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한일 관계 개선에 본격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해에도 묵묵히 훈련에 임하며 나라를 지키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국군 장병인데요. 국방부가 새해를 맞아 각 군의 훈련 모습과 코로나십구 극복 의지를 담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힘든 시기 군 장병의 심리적 안정을 책임져온 조계종 군종교구도 올 한 해 군불교 진흥에 더욱 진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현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포천에선 육군 케이투 전차가 기동훈련에 나섰고 해군 이지스함은 부산 앞바다를 항해합니다. 동해 상공은 공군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가, 서해 최북단 백령도에선 해병대가 물샐 틈 없는 경계를 자랑합니다. 신축년 새해를 맞아 국방부가 선보인 각군 대표 전력 시연 영상 이천이십일 년 우리 군이 함께합니다입니다. 육해 공군과 해병대 장병은 한 목소리로 새해 굳건한 경계태세 유지는 물론 코로나십구 극복에도 전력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군이 함께하겠습니다.
국군 장병과 가장 가까이에서 호흡하며 군 포교에 힘쓰고 있는 조계종 군종교구도 새해맞이 인사를 전했습니다. 군종교구장 선목혜자 스님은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휴가와 외출이 통제되는 등 힘든 시기를 보낸 군 장병을 위로하고 올 한 해 불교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얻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경자년 한 해는 참으로 힘들었고 인욕이라는 말이 실감나는 그 한 해였습니다. 앞으로 군 법당은 우리 군 장병들의 마음을 그 힐링하여 주는 윤활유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종교구는 올해 특별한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추진된 호국 홍제사 건립불사가 마무리되기 때문입니다. 육해공 삼 군 본부가 위치한 계룡대 영해법당이 될 호국 홍제사는 군 불교와 포교의 중심지로 역할을 수행할 전망입니다.
어려움이 있겠지만 군종 특별교구와 육해공군 군승법사들은 계룡대 영해 법당 호국 홍제사 건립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지도록 정진에 정진을 거듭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군종교구는 또 매월 한 곳의 군 법당을 찾아 남북 평화를 기원하는 평화의 불을 봉안하고 군장병을 위로하는 일을 꾸준히 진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라는 비전통적 안보 위협 속 조계종 군종교구는 군 장병들이 지치지 않도록 심신을 달래주는 존재로서의 필요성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신축년 새해 호국 홍제사 건립과 함께 새로운 도약에 나설 군불교의 미래에 더욱 기대가 모아지는 이유입니다. BBS NEWS 김현규입니다.
조계종 제오 교구 본사 법주사 조실이자 국제구호단체인 천호월서 희망재단 이사장 월서 스님이 동국대 일산병원에 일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월서 스님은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많은 고통을 주고 있지만 동시에 생명의 소중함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고 있다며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더 살릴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 싶다고 기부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생명을 구제, 구제를 하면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업장이 조금이라도 좀 <laughs> 업장이 좀 녹아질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뭐 갑자기 그냥 또 연말이고 해가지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보잘것도 없어요, 실제로 알고 보면. <laughs>
월서 스님은 경허, 만공, 보월, 금오선사로 이어지는 법맥을 이어받았고 조계종 총무원 총무부장, 중앙종회의장, 호계원장, 원로의원 등을 역임했으며 지난 이천십육 년에는 대한불교진흥원이 수여하는 제십사 회 대원상 포교대상 출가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코로나십구 극복을 염원하는 기업들의 후원이 불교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전문 제조업체인 골드제이솔루션 이원직 회장과 보령인더스 백승우 대표는 서울 조계사 주지 지연 스님을 예방하고 마스크 이십오만 장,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물품을 기증했습니다. 이원직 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이웃들에게 마음을 나눌 수 있어 감사하게 생각한다며 기회가 되면 마스크 나눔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계사는 후원 마스크를 종로구청을 비롯해 산하시설인 서울노인복지센터와 종로노인종합복지관, 선재어린이집 등에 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 마산포교당 정법사가 코로나십구 사랑의 성금을 창원시에 기탁했습니다. 정법사 신도회 김선정 대표 등은 허성무 창원시장을 접견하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해 써달라며 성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어려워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생각해 보면 우리 일상을 완전히 빼앗겼다는 느낌이 예, 받게 되는데 아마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 일상을 되찾고 일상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번 성금은 정법사 신도들이 다라니 기도 등을 통해 십시일반 모금한 것으로 김성정 대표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는 신도들의 마음을 창원시에 전했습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무연고 아동 환자 등을 돌봐온 자원봉사자 일흔한 살 이주순 씨 등 두 명과 단체 세 곳을 이천이십 년 명예의 전당 서울의 얼굴에 선정했습니다. 단체 가운데 어르신의 안부를 묻는 우유 배달은 독거 어르신들에게 매일 배달되는 우유가 두 개 이상 방치됐을 경우 유관기관에 통보해 안부를 확인해 고독사를 예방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십 년 전 국내 최초로 도입돼 숱한 재난사고 현장을 누빈 소방헬기가 등록 문화재가 됐습니다. 소방청은 문화재청이 우리나라 최초 소방헬기인 까치 이 호 등 근현대 소방유물 두 점을 문화재로 등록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남도 기념물 제구십일 호인 당진시 면천읍성 서남치성 구간이 원형에 가깝게 복원됐습니다. 당진시에 따르면 지난해 말 면천읍성 서벽 등을 복원한 데 이어 최근 서벽과 남문을 잇는 서남치성을 사 점 육 미터 높이로 다시 쌓았습니다. 팬데믹 속에서도 새해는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한 해 마지막 끝에서 새해를 알려온 서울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등 코로나는 우리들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놨는데요. 마스크를 벗고 환하게 웃는 날이 어서 빨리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월 일일 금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